습지 전망대, 중앙 산박. 여기는 우포늪 생태관 소형 주차장입니다. 네, 주차장은 무료입니다. 네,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우포늪 안내소는 50m고요. 우포늪 생태관은 130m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코스는 도보로 3시간 코스입니다. 우포늪 생명길 탐방인데 약 8.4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태관, 대제방, 사제방 쭉 해서 다시 원점회귀하는 코스인데요. 네, 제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대제방 쪽으로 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쭉 돌고 소목마을 주차장에서 다시 이쪽으로 해서 다시 원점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할 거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여기 생태관 주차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목마을 주차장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도는 코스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도보를 안 하고 자전거로 생태 탐방을 이용할 시에는 요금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저 오른쪽에 생태관 건물 좌측으로 탐방로가 시작됩니다. 네, 지금 일요일 아침부터인데요. 아주 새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네, 저쪽 초입의 들말에서 약 한 100m 정도 보시면 여기 첫 번째 이제 갈림길이 있습니다. 네, 좌측은 이제 제1 전망대로 가는 거고요. 네, 우측은 이제 대대제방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대대제방 쪽으로 쭉 가면서 크게 한 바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잔미소입니다. 오늘도 창녕에 있는 우포늪에 왔습니다. 어제 내려와서 화왕산하고 관룡산, 그 다음에 천주산까지 세 개의 산을 한번 아주 빠듯하게 한번 산행을 했고요. 그리고 하룻밤 자고 오늘은 이제 좀 어제 산행 여독 좀 풀 겸 해서 여기 우포늪이 상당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따오기 등 새조류도 많고요. 그 다음에 늪의 보존 가치가 상당히 높고요. 여기 습지는 뭐 저 우리나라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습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 도보로 한 8.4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한번 우포늪에 전체적으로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초반 계속 걷고 있는데요. 와, 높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아, 나무도 좋고요. 아주 4월 봄도 함께 아주 파릇파릇합니다. 아, 요 길 너무 좋죠? 네, 탐방로 이제 곳곳에 이렇게 벤치도 있고요. 화장실도 간간히 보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이정표가 있는데요. 네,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대대 마을 쪽이고요. 이쪽 왼쪽 우포늪 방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우포늪에서 사계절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새입니다. 여기 따오기, 뭐 흰뺨, 검둥오리, 왜가리, 그다음에 물닭, 중대백로, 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대대제방입니다. 네, 여기 대대제방 앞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네, 제가 대대제방을 좀 걷고 있는데요. 우포늪 이 반대편 대대마을 방향 쪽에 보면, 와, 이거 뭐 평연에 파밭 같은데, 와, 엄청난 규모입니다. 네, 오늘은 좀 아침에 안개가 좀 꼈었는데요. 지금 서서히, 네, 걷히고 있습니다. 네, 대대제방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류를 관찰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망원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이죠? 네, 망원경으로 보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네, 늪 가운데 지금 조류들이 있는 걸 좀 제가 좀 확대해 봅니다. 네, 이렇게 탐방로를 돌면서 이렇게 이정표에마다 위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 대대제방을 걷고 있고요. 지금 요쯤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지 않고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사지포제방 쪽으로 넘어가서 우포늪 체험장 쪽으로 해서 수목마을 주차장 방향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네, 이제 자전거
자전거는 요 대대제방까지만 진입하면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입을 못합니다. 네, 계속 이제 여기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시면 사지포제방이고 잠수교 쪽입니다. 네, 우포늪 생명길입니다.
네, 여기 짧게 잠수교 같은 다리가 있네요. 네, 물이 천천히 흐릅니다. 네, 새소리도 아주 잘 들립니다. 잠수교를 지나서 더 우포늪을 아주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잠수교를 지나서 이제 사지포 제방 방향으로, 좌측 방향으로 계속 진행합니다. 네, 이쪽은 잠깐 늪으로 살짝 갈 수가 있어서요. 네. 네, 이제 이게 자운영이라는 식물 기종인데요. 예, 확실치는 않은데, 예, 여기 군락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저 우포늪에 저 나무 좀 보십시오. 아. 네, 아까 그 꽃이 많네요. 자운영이 많네요. 네, 봄에 우포늪에서 아름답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락오리도 있고요. 넓적오리, 예, 흰머리 오리도 보인다고 합니다. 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길이 이쪽이 사지포 제방이고요. 좌측이 이제 우포고요. 우측이 이제 사지포 쪽입니다. 이제 여기 사지포 쪽은 출입 제한으로 되어 있네요. 네, 겨울에 볼 수 있는 새로는 청둥오리, 고방오리, 새오리, 큰 기러기 등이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사지포 제방에서 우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포늪 생명길 안내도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 생태관에서 쭉 대대제방으로 해서 사지포 제방 여기 중간쯤 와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약 한 2.9km고요. 1시간 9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네, 이 우포늪은 이제 원시 저층 늪으로 생명체의 생산과 소비 균형을 갖춘 생태계의 보고이며 자연 동식물 천국이라고 합니다. 물옥잠, 쇠물닭, 큰고니, 따오기, 노랑부리 저어새 등이 서식합니다.
사지포 제방을 다 건너오면요, 여기 갈림길이 있어요. 이제 우측으로 하면은 이제 사지마을 쪽으로 가는 거고요. 왼쪽 방향 탐방로 2길로 가시면 됩니다. 네, 탐방로 2길 초입은 또 목책계단으로 살짝 올라갑니다. 네, 짧게 목책계단을 올라오면 또 이렇게 걷기 편한 소나무 숲길이 이어지는데요. 이게 리기다 소나무라고 합니다. 소나무과에. 소나무 숲내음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주위에 새소리도 좋고요. 네, 이 나무는 이제 팽나무라고 합니다. 팽나무가 좀 멋있습니다. 네, 방금 전 그 소나무 숲과 팽나무를 지나게 되면 이렇게 약간 또 이렇게 산길로 우회해서 돌아가기도 합니다. 네, 중간중간 이렇게 이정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숲 탐방로 2길 따라 계속 가시면 됩니다. 네, 그 산길로 이렇게 해서 우회를 하게 됩니다. 요쪽 위에 요 정자, 주매정 정자 아래쪽에 이제 우포늪인데요. 저쪽을 아래로 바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산길로 이렇게 우회길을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주매정에서 뭐 잠깐 쉬어가도 좋을 듯 싶습니다. 네, 저는 계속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주매정을 지나서부터 약간 내리막으로 이어지면서 여기 또 소나무 숲길이 또 이어집니다. 네, 이제 계속해서 그 우포늪을 끼고 계속 이제 생태 탐방로 2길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지금 건 게 한 3.9km 정도 되고요. 소요 시간은 1시간 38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사진 찍고 뭐 촬영하면서 천천히 진행했습니다. 이게 뭐 그 생태 탐방로는 높낮이도 거의 없고요. 아주 평탄한 길로 트레킹 수준으로 그냥 편안하게 가시면 되는데, 그 대대제방 쪽은 그 나무 숲이 없기 때문에 거기는 여름철에 걸으면 상당히 더울 것 같아요. 예, 이 점 참고하시고요. 나머지 구간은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사제제방 지나서 소나무 숲길 지나서 팽나무 그 주변에서 벤치, 의자, 쉼터가 있어요. 예, 거기서 쉬면서 바라보는 우포늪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제가 이제 저렇게 산길을 잠깐 걸어 내려왔습니다. 걸어 내려오면 또 이렇게 우포늪을 또 직접 볼 수 있는 생태 탐방로가 이어집니다. 네, 이 길도 지금은 좀 이렇게 앙상하게 있는데, 나뭇잎이 이제 파랗게 물들면 여기도 아주 멋진 길이겠는데요.
네, 제가 지금 이 걸어온 길이 주매제방길입니다. 여기 좀 돌아오면은 이제 4.4km이기 때문에 거의 한 반 정도 걸어온 셈입니다. 네, 제가 지금 주매제방 포토존의 장소에서 풍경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주매제방을 나오면 소목마을 주차장 방향으로 계속 이어갑니다. 네, 우포늪 산책로 3이겠네요. 그 우포늪 탐방로 3길 가기 전에 안내도를 잠깐 보시면, 제가 여기 생태관에서 지금 출발점을 했죠. 그래서 탐방로 1길로 해서 대대제방을 지나서 잠수교 지나서 사지포 제방을 지나서 숲길 탐방로 2길이죠. 네, 그리고 여기 사랑나무 있는 부근, 여기 쪽에 포토존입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포토존도 있고요. 여기 망원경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망원경으로 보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주매제방을 나와서 숲 탐방로 3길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쪽 제2전망대에서 그래서 3관찰로를 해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합니다. 여기 보면은 소목 나루터라고 있습니다. 예. 여기 마을 축제 때 이제 뭐 촬영장이도 촬영하기도 하는데요. 여기 그 나룻배를 이렇게 띄우면서 안개 꼈을 때 여기서 사진 작가들이 많이 사진을 찍습니다. 여기서. 네, 이렇게 전신주 바로 앞에 여기서 좌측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 우포늪 탐방로 3길은 이렇게 잠깐 마을길을 통과하게 됩니다. 여기서 탐방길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계속 목포제방 방향으로 걷고 있습니다. 제가 당초에는 여기 우포 늪길에서 그냥 우포 옆길로 해서 이렇게 걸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의외로 이제 산길을 통해서 이렇게 소나무 숲길을 많이 걷게 됩니다. 아주 소나무 숲내음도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네, 이제 방금 전 소나무 숲길을 걸어오면 이제 여기 소목정이라고 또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약 5.6km고요. 약 2시간 소요됐습니다. 네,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 그 소목정을 지나고서부터 또 이게 또 갑자기 가파르게 좀 내려갑니다. 네, 왼쪽에는 이제 목책 계단을 이어져 있고요. 이 오른쪽으로는 그냥 육로로 갈 수가 있습니다. 라마 8239 2924 요 지점이 좌우로 이렇게 좀 약간 목책 계단으로 가파릅니다. 요 구간만 이제 오르내림이 있는 것 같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저는 그 가파르게 계단으로 올랐는데 여기 보니까는 요 옆에서 우회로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네요. 계단으로 올라오지 말고 오른쪽 옆으로 우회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계단으로 올라오면 요 정상부 쪽에 뭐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탐방로 오른쪽에 목포정이 있습니다. 목포정을 왼쪽으로 끼고 또 약간 내리막으로 내려갑니다. 네, 방금 전 그 목포정에서 바로 이렇게 좀만 내려오시면 여기 갈림길이 있는데요. 요 왼쪽으로 직진하시면 전망대입니다. 네, 저는 전망대 들렸다가 다시 와서 이쪽 오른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여기
제2 전망대도 사진 찍기 좋은 명소라고 합니다. 네, 지금 우포늪을 좀 줌으로 당겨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저기 좀 가까이 가서 걸어보고 싶은데, 예, 지금은 갈 수가 없네요. 네, 좀 안타깝습니다. 여기 우포늪이 좀 좋긴 좋은데, 너무 먼 것 같아요, 이게 관람하기가. 그래서 조금 가까이서 볼 수 있었으면 더 좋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제2 전망대에서 관람하고요. 다시 좌측 목포 제방길로 다시 이동합니다.
네,
제2 전망대를 지나서 목포 제방길로 가는 또 탐방로도 초입에 이렇게 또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네, 오른쪽에는 이제 목집계단이 있고요. 왼쪽에는 그냥 육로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이제 목포 제방길입니다. 여기 목포 제방길이 좀 이제 우포늪을 좀 가까이서 볼 수가 있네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좀 가까이서 봐야 좀 더 좋은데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구간이 좀 짧아요. 전체적으로는 다 멀리서 조망을 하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네, 이제 목포 제방을 나오면 다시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좌측 징검다리 방향이죠. 네, 징검다리 방향으로 계속 제방을 나와서 왼쪽으로 징검다리 방향으로 약 한 10m 정도만 내려오시면 여기 이제 또 나룻배하고 여기 우포늪에 또 이렇게 포토존이 있습니다.
목포
여기. 네, 저쪽에서 이제 목포 제방을 나와서 약 20m 정도 걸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특별한 이정표는 없습니다. 여기 위험 특급 케이블 매설이라는 팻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셔서 찍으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촬영도 많이 하시고 사진도 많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7.2km 온 지점이고요. 2시간 54분 소요됐습니다. 네, 저쪽에 이제 징검다리 부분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는 출입 통제입니다. 예, 좀 수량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저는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전 그 징검다리를 건너면 저쪽에 이제 우포늪 생태관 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생태 숲길로. 예, 근데 지금 여기가 물 수위가 상승 시에는 출입 불가라고 합니다. 예, 좀 아쉽네요. 예, 저쪽으로 좀 가까이 가서 볼 수가 있는 기회였었는데요. 예, 다음에 한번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우포늪에 오실 때 한 가지 챙기실 것은, 저는 지금 모자를 좀 안 쓰고 있는데요. 출발점에서 차에다 두고 내려가지고 이렇게 댐벽 구간을 걷는 구간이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모자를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 보니까 요 징검다리 부분을 넘어가서 요 사처 군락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오면은 한 8km 좀 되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가 수위가 높아가지고 지금 좀 통제가 되는 바람에 이쪽 쪽지벌 쪽으로 이렇게 지금 돌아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한 3km를 더 돌아오게 돼서 키로수도 늘어나고 시간도 좀 늘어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저쪽 징검다리가 저쪽에 있는데, 이렇게 해서 원래는 저 징검다리 건너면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이렇게 가로질러 갈 수가 있는데, 지금 그 수위 상승 때문에 출입 통제를 해서 이렇게 지금 쪽지벌 쪽으로 이렇게 삥 돌아온 겁니다. 지금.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쪽에 징검다리 수위가 높아서 통제 불가 때문에 이 쪽지벌로 이렇게 우회해서 돌아오는데, 여기가 상당히 좀 땡볕이고요. 약간 지루한 구간입니다. 네, 또 쪽지벌로 우회한 김에 또 이렇게 출렁다리를 또 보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는 약 9.3km 온 지점이고요. 소요시간은 3시간 20분 소요됐습니다. 네, 이 출렁다리는 폭이 한 2m 되고요. 길이가 한 98.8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저쪽으로 우회, 쪽지벌로 우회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예. 그래서 한 대략 3km 정도는 더 걸은 것 같아요. 예. 네, 이제 계속 이쪽 방향, 생태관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산밖벌, 예, 습지 전망대입니다.
네, 제가 지나온 데죠. 예. 산밖벌 습지입니다. 여기가. 이 사진처럼 이렇게 물 억새하고 저 나룻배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아주 좋습니다. 네, 순박벌 저쪽에 전망대에서 왔습니다. 우포늪 생태관 800m 남았다고 합니다. 예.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우포늪을 계속 이렇게 걷다 보니까 이 주변 마을에서 이렇게 파농사를 많이 짓는 것 같아요. 규모도 상당합니다. 여기가. 여기 또 창녕의 우포마을이 바로 또 유명한가 봅니다. 우포늪 생태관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우포늪을 이제 한 바퀴 삥 도는 코스로 진행했는데요. 시계 반대 방향이죠. 오른쪽으로 해서 제방을 한 3~4개 정도 건넜습니다. 그래서 제방 외에는 이렇게 우포늪을 가까이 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반 정도는 약 한 3분의 1 정도는 이제 우포늪을 너무 멀리서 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 그 산길로 우회길이 있는데 그 길은 또 소나무 숲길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한 바퀴 다 도실 필요는 없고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이렇게 구간별로 나눠서 조금씩 걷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징검다리를 또 못 건너서 쪽지벌로 또 우회하는 바람에 또 출렁다리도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을 줄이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여기까지 약 11.3km 걸었고요. 보통 한 8.4km인데 한 3km, 2, 3km를 좀 더 걸었어요. 시간은 한 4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보통 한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침에 왔을 때는 차가 한두 대밖에 없었는데 평일인데도 요즘 좀 차량이 많이 와 있습니다. 징검다리 요 구간을 제가 못 갔잖아요. 요 구간은 어때요? 네.
여기가 지금 징검다리예요. 징검다리. 이 징검다리인데 물이 지금 고여 있을 거예요.
아, 이게 징검다리예요?
예, 여기 징검다리예요.
아,
요래 표시되는 징검다리. 어디까지 갔다 오셨을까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요. 다. 이렇게.
아, 11km, 11km 걸었구나. 우리 본래 요렇게 돌면 8.5km거든요.
맞아요. 11km. 맞아요.
요 다 돌면 예, 여기는 지금 통행 불가, 여기가 아름답습니다.
그 요 구간이 어때요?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왜 아름답느냐 하면 요 징검다리를 건너서 여기 오면은 그 사초 군락도 있고 그 버드나무 군락도 있고 그 아래에 자운영 군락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